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김종필TV 김종필입니다. 2부 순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방송은 예고해드린 대로 내일신문 시론 칼럼을 통해서 세상을 깊게 들여다보고 여러분들에게 유익한 정보를 서비스하고자 합니다. 일주일 사이에 우리 이보라 변호사가 선정한 김종필TV 선정 유익한 시론 칼럼 세 꼭지를 공개합니다. 첫 번째는 3월 4일 내일 실론에 올려진 박현채 칼럼니스트의 증폭되는 세계 식량 위기설. 두 번째는 일부에서 만나보신 미소정보기술 안동욱 대표이사 빅데이터 전문가죠. 올린 제목은 이렇습니다. 매뉴얼 쓸 줄 아는 아이, 교육의 미래. 아주 감명 깊은 실론이었습니다. 자사 홍보입니다. 세 번째, 3월 5일자 내일 실론에 올린 내일신문 안찬수 경제편집위원회 LH발 땅 투기에 무너지는 정책 신뢰입니다. 자, 우리 이보라 변호사가 여러분께 친절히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시작합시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 주간 잘 보내셨나요?
반가 반가.
안녕하세요.
일단 오늘 제가 맨 처음에 가져온 내일시론은 이제 지금 우리는 체감을 잘 하고 있진 못하지만 세계 식량 위기가 상당히 심각하다라는 그런 보도입니다. 저도 지금 그 곡물 ETF를 샀는데요. 이미 많이 올라 있긴 하더라고요. 그런데도 오늘 좀 올랐던데요. 밀뿐만이 아니라 옥수수와 같은 국제 곡물 가격이 상당히 고공행진 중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농촌경제연구원에서는 이 경보 지수를 경계 단계로 설정했다고 하는데요. 뉴스에서 물론 이제 세계 식량 위기설에 대해서 상당히 많이 언급은 하고 있는데 사실 우리 생활에 있어서는 그렇게 막 사람들이 와닿는 그런 위기는 아닌 것 같아요. 얼마 전에도 일본에서 지진도 있었고 또 이번에 뉴질랜드였던가 거기서도 또 지진이 발생했는데 이런 이제 기후 위기가 올 때 이런 식량 위기들이 함께 같이 온다고 합니다. 지금 이미 국제 곡물 가격이 상당히 상승해 있고 그로 인해서 식료품들도 가격이 상당히 올랐었다고 하는데요. 조금씩 요즘 이제 파 가격이 상당히 올라갔다 막 이런 뉴스들은 많이 보실 거고 또 가정주부 여러분들은 파 가격이 많이 올라갔다는 뉴스를 보셨을 겁니다. 그래서 요즘 하도 붐이 되고 있는 게 집안에서 파를 키우는 게 또 붐이라고 하네요. 파가 한 단이 너무 비싸다 보니까 그냥 내가 키우겠다라는 마음으로 파를 많이 키우시는 분들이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여기서 파는 최불암 선생의 파는 아니죠?
<laughs>
<laughs> 아, 진담했습니다. 예. 예.
네.
다시 현실로 돌아오겠습니다.
아무래도 코로나 사태 이후로 여러 가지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호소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은데요.
민생 안정의 핵심은 아무래도 물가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삶과 직결되는 그런 이제 식량과 같은 그런 물가 관리 실패는 결과적으로는 인심 동요로 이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마지막 꼭지에서 한 번 더 언급을 할 텐데 지금 아무래도 LH발 땅 투기로 인해서 많은 민심이 흔들리고 있고 특히 이런 젊은 층들의 그런 원성 어린 목소리가 상당히 높아지고 있는데요. 그런데다가 이렇게 그 식량, 원가 관련된 그런 물가들이 상당히 오르게 된다면 아무래도 민심이 흔들리게 된다는 것은 역사를 통해서 보더라도 자명한 사실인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곡물 자급률이 상당히 낮은데요. 많이 이해 못하실지 모르겠지만 저도 어렸을 때 HTO의 쌀 시장 개방, 그다음에 마늘 시장 개방으로 많은 이제 농민들이 시위를 했었던 게 제 어린 그런 기억에도 아직 남아 있는데요. 우리나라의 경우에는 쌀을 제외한 식량 자급률이 고작 10%라고 합니다. 나머지를 거의 다 수입에 의존한다는 건데 특히 밀 같은 경우에는 1인당 소비량이 쌀의 절반이 넘는 제2의 주식인데도 불구하고 자급률이 얼마일까요?
8%? 15%?
땡
0.7%.
네?
2%.
저도 진짜 빵 되게 좋아하는데요. 빵 먹으려면 우리가 밀이 없으면 안 되잖아요.
음,
우리나라에서 자급률은 0.7%에 불과하다고 합니다.
와.
대부분의 전량을 수입에 의존하고 있고 그것도 거의 아시다시피 미국, 호주, 브라질 등 특정 국가에 의존하고 있기 때문에 이 금액이 상승하면 제가 아침마다 먹는 빵 가격 자체도 급격하게 상승할 수밖에 없고 이것에 대해서 방어할 수 있는 그런 수단이 없습니다. 결과적으로는 만약에 수출국이 이런 곡물을 이제 주요 자산으로 설정을 해서 반출을 통제할 경우에는 속수무책으로 우리는 지금 밀도 먹을 수 없는 그런 위급한 상황에 처해지게 된다고 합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OECD 회원국 중에서 식량 해외 의존도가 가장 높은 나라라고 합니다. 그 농업 강국들과의 그런 FTA 체결로 이제 여러 가지 타격들이 지금 올 수 있다라는 그런 우려가 있는데요. 결과적으로 지금 식량 자급률이 지속적으로 하락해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OECD 회원국 중에서 가장 해외 의존도가 높은 나라가 되었는데 지금 아무래도 위기의식을 가지고 어떻게 FTA와의 그런 해결이라든지 아니면 그런 외교적인 해결이 좀 필요하지 않나라는 것이 저의 생각이기도 하고 지금 많은 국민들의 우려라고 할 것입니다. 이상입니다.
예, 수고하셨고요. 자, 두 번째 꼭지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이거 사실은 제목 보고 되게 꽂혀서 가져온 칼럼인데요. 매뉴얼을 쓸 줄 아는 아이, 교육의 미래.
솔직히 말씀드리면 누가 올린 <laughs> 칼럼인지를 예, 필자를 먼저 본 건 아니죠?
<laughs> 아니, 어렸을 때, 제 어렸을 때만 해도 일본이 상당한 강대국이었었거든요. 지금도 강대국이지만 결국은 세계 2위의 그런 강대국으로서 그런 지위가 탄탄하던 시절이었는데, 그때 제가 할아버지였던가 어떤 어른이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일본이 강대국이고 탄탄한 이유는 매뉴얼에 대해서 잘 정립이 돼 있기 때문이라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그 이유를 미리 이제 앞서서 우리가 생각을 해본다면 그 매뉴얼이라는 게 결과적으로 일본은 자연재해라든지 뭐 여러 가지 그런 위기 상황에 있어서 매뉴얼들을 잘 구비를 하다 보니까 뭐 다른 상황에 대해서 대처할 수 있고 위급 상황에 대해서 대처할 수 있다 보니까 이런 세계 강대국이 됐다라는 그런 말씀이셨는데, 뭐 이제 저도 이제 나이를 먹고 여러 가지 우리나라 국가의 위기들을 경험하면서 매뉴얼이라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그것들을 응용할 수 있는 능력이라든지 그것들을 이제 뭐 적용할 수 있는 것들이 얼마나 국가 경쟁력에 있어서도 큰 이제 도움이 된다는 것을 저 역시도 좀 깨닫게 되는데요. 매뉴얼을 사전적으로 정의하자면 내용이나 이유, 사용법 따위를 설명한 글을 매뉴얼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정리를 할 수 있다는 것은 아무래도 글과 그림으로 친절하게 설명을 써야 된다는 것도 있지만 그 본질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해해야 된다라는 그런 전제 조건을 충족해야 하기 때문에 상당히 어려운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4차 산업혁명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비판적 사고 능력과 창의성, 그리고 의사소통 능력, 그리고 협업 능력, 이 네 가지를 미래 인재 핵심 역량의 4C라고 얘기를 한다고 합니다. 더불어서 요즘은 뭐 코딩할 줄 아는 아이 이런 얘기들인데, 저희 딸도 지금 유치원생인데 코딩 수학이라고 해서 유치원에서 이런 과목이 <laughs> 네. 이런 이제 인공지능 인재를 키우기 위해서 각종 기술 커리큘럼들이 지금 횡행하고 있고, 요즘 한남동에서는 코딩 과외라는 게 상당히 유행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린 그런 자녀들에게 코딩 그런 교육을 시키고 개인 교습을 시키고 상당히 비싼 개인 교습료를 지불하는 경우들도 있다고 저도 들었는데요. 아무래도 노하우가 아닌 nowhere가 중요하고 정보를 찾아서 내재할 수 있다는 것이 그 실질적인 경쟁력이라고 할 것입니다. 여기서 좀 이제 저도 감명받은 내용이 있는데요. 그런 요즘 유튜브 보다 보면 뭘 만드는 그런 동영상들이라든지 뭘 이제 뭐 장난감들을 꺼내서 이렇게 어떻게 노는지를 설명하는 동영상들이 상당히 많은데, 저희 딸도 그런 거 상당히 좋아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샌드위치를 만드는 매뉴얼을 두 자녀에게 작성하게 하는 동영상이 있다고 이제 설명을 하셨는데요. 아이들은 처음에는 신나요. 신나고 뭐 기대감이 뭐 신이 나서 아빠에게 결과물을 건네고, 아빠는 실제로 샌드위치를 만드는 매뉴얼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매뉴얼대로 샌드위치를 만들기 시작합니다.
근데 그 매뉴얼대로 만들더라도 결과적으로 식빵은 땅에 떨어지고 손이 잼에 발라지고 아이들이 맨 처음에 계획했던 것처럼 이제 진행이 되지가 않자 아빠를 원망하면서 울고는 합니다. 하지만 이거는 아빠가 본인의 지식에 따라서 만든 것이 아니라 아이들이 만든 그 매뉴얼대로 했을 뿐인 것이죠. 그래서 이런 실패의 과정을 반복을 하면서 아이들은 그러니까 본인들이 만든 매뉴얼을 가지고 실행을 하는 아빠의 입장에서 샌드위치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에 대한 그 이해를 구조화해서 나가기 시작했고 상대를 배려를 하면서 어떻게 하면 식빵이 땅에 떨어지지 않는지, 어떻게 하면 잼이 효율적으로 잘 발리는지 이런 부분들을 이제 생각을 하기 시작하면서 마침내 샌드위치가 아름답게 이쁘게 완벽하게 만들어지는 결과를 보이자 아이들은 행복감과 성취감들을 깨닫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요구사항에 대해서 적절한 전략과 기획을 이런 기술과 경험과 녹여서 최대한 설득력을 갖출 수 있다는 것이 이런 매뉴얼의 핵심인데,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자녀들에게 이런 매뉴얼을 이제 만들 수 있는 그런 기획력과 생각 이런 것들을 심어줄 수 있는 교육이 필요하지 않나라는 생각을 저도 함께 가지면서 저도 이제 집에 가면 저희 딸과 함께 샌드위치를 어떻게 만들 수 있을지 만들어 보라고 한번 시켜볼 예정입니다. 이상입니다.
예, 우리 안동욱 칼럼니스트께서는 이보라 변호사의 해석에 만족하십니까?
아유, 그 쓴 사람보다 더 멋있게 해석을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예상은 한 답변입니다만은 그래도
<laughs>
네.
좀 진심을 잘 전하고 있군요. 예, 쇼같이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제가 진짜 오래전부터 많이 느꼈던 내용이고
매뉴얼
예,
교육이 잘못된 거에 대해서 제가 좀 많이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예,
이걸 좀 바꾸고 싶다라는 생각이 늘 있어요.
네.
예. 우리 또 엄마인 이보라 변호사의 시선으로 볼 때 감명을 받았다면 만족도가 높은 겁니다.
네.
수고하셨고요. 세 번째 꼭지로 갑니다.
네. 요즘 가장 핫한 뉴스 아니겠습니까? LH발 땅 투기에 무너지는 정책 신뢰입니다.
예.
어느 만평을 보니까 LH를 내라고 쓴 만평을 보고 많은 사람들이 웃고 또 이제 공감을 했었던 것 같은데요.
그죠?
그만큼 지금 정책 신뢰도가 땅에 떨어졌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LH 소식이 전해진 이래로 지금 뉴스 보도란을 거의 다 이쪽에서 독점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LH는 공공기관이고 국민들이 LH를 믿고 땅과 사업권에 대해서 신뢰를 주고 있는 상황인데 지금 재직하고 있는 그런 직원들의 그런 일탈 행위에 대해서 상당히 박탈감을 느낌과 동시에 기존에 지금 광명시흥지구뿐만이 아니라 이전에 판교라든지 1차, 2차 그런 신도시 사업에서도 얼마나 많은 그런 이런 비리, 투기가 있었을지에 대해서 많은 이제 국민들이 걱정을 하고 있습니다.
과연 이게 광명뿐일까요? 기존의 1, 2기 신도시 때도 이런 일은 있었었고 이런 일에 대해서 여러 많은 수의 이제 직원들을 조사를 해서 형사처벌이 이루어진 것으로 지금은 알려져 있습니다. 아무래도 토지 개발 계획이라는 그런 큰 사업을 다루고 있고 큰 이권을 다루고 있는 직원들에게 이러한 사례가 또 없다고 하기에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이제 보시면 한국거래소 직원들이 지금 주식 투자를 못하는 것처럼 아무래도 이제 LH 직원들에 대해서는 부동산 거래를 못하게 해야 되는 것이 아니냐라는 목소리도 높아지고 있는데요. 지금 사태 심각성에 놀라서 정부도 이제 관계기관 합동조사단을 구성을 해서 본격적으로 조사에 착수한다고 밝혔는데 사실 제 개인적인 소견도 그렇고 많은 이제 댓글들에서 보면 고양이에게 생선을 맡기는 것이 아닌가, 자체적인 그런 짧은 조사로서 이 일의 실체에 대해서 밝혀질 수 있는 것이라고 생각하는가, 이런 이제 지적들이 상당히 많이 증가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번 사태가 그저 한두 명의 개인적인 일탈행위라면 사태가 조기에 진정될 수 있겠지만 지금 아무래도 토지 개발 관련된 정부와 정책을 다루는 관계기관의 그런 뿌리 깊은 부패 구조에 기인한 고질적인 병폐의 가능성이 높다는 점 때문에 이 사태에 대해서는 좀 오래 이제 논란이 지속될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모럴 해저드를 막기 위해서 근본적인 대책이 필요할 것이라고 지금 보여지는데요. 근본적인 대책이 무엇인지에 대해서도 사실 뭔가 지금 정부에서 석연찮은 해명을 내려놓은 것은 아닌데요. 아무래도 신도시 개발은 국토부가 전체 계획을 세우고 나서 현장 실무를 LH가 담당을 하게 되는데 여러 단계의 업무 협의 과정에서 정보가 유출될 가능성은 상당히 높다고 봅니다. 그만큼 여기 관련된 사람들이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하는 장치도 많이 필요할 것 같은데요. 국토개발계획과 심사를 분리를 해야 될 것 같고 아무래도 윤리 의무 위반자들에 대해서 강력한 처벌 조항을 만들어서 개발정보 유출을 차단을 하고 부당이득을 환수할 실효적인 수단을 좀 확보해야 되지 않는가 하는 그런 지적이 있습니다. 지금 뉴스 보니까 5천만 원 내면 다 땡 아닌가 막 이런 이제 기사도 있고 그런 댓글도 있고요. 또 한편으로는 이런 사안에 대해서는 정부에서 구속수사를 원칙으로 하고 엄정하게 개발이익의 3, 4배를 환수하겠다 이런 발표도 있는데요. 지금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명확하게 그런 기준을 밝히고 앞으로 이런 일이 없도록 엄정하게 처벌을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봅니다. 이상입니다.
예, 이보라 변호 수고하셨습니다.
네.
특히 세 번째 LH발 땅 투기에 무너지는 정책 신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상당히 비분강개하고 또 원칙적인 입장을 아주 진솔하게 개진해 주었습니다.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두 분 다 수고 많으셨고요. 우리 시청자 여러분, 안동욱 대표와 이보라 변호사가 여러분들에게 안내해드린 일면 기사 또 시론 칼럼 내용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유익했으면 하는 바람을 담고 오늘 방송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두 분 수고하셨고요. 2주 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2주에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화이팅!